와 뭐야? 와 Well can't touch this. Can't touch this. 이는베이터가아도없지 그 아, 나무를. 지 엘리베이터가 아닌 독지. 엘터가 돼? 닌그 위치를 리여이서 Nice. 이거가아대 독지. 엘아리이리이터아이터이

고요.

야 내가 해 꿀팁 여기 노란 팀 보이네. 아니. 아 여기 여기 쓸 필요 없잖아. 오 뭐야? 어 <목소리> 말퀸다 말이 뭐라고 말너어 왔다 앉아봐 <안녕하세요>. 거든요. 아, 그래. 아, 제가 직접 한번 해 보겠습니다. 1들어가냐그 s e c o 어, uh, 아드럼뭐 아, 하고? <laughs>